손책, 조조에게 대사마 벼슬을 거절당하자 허도를 치기로 결심했다. 이때 오군태수 허공은 장강을 방패로 강동을 지키고 손책을 조정으로 불러 후환을 없애라는 내용의 밀서를 조승께 올리다 걸려서 허공은 처형을 당하게 된다. 허공의 식객들은 복수를 결심했다. 홀로 야외 나간 손책은 기습을 받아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다. 이때 백성들에게 존경받던 도사우길, 손책은 그를 요괴로 몰아세웠다. 설상가상 조조의 참모곽관은 손책을 필부에 불과하며 소인배의 손에 죽을 것이라 평했다. 모욕에 격분한 손책, 병세가 악화되었음에도 조조를 치겠다며 진격을 명령하려 할 때 신선 우길이 또다시 손책의 비위를 거슬리게 한다. 손책은 우길을 잡아들이고 대신들과 백성들의 반대에도 우길을 죽인다. 한편 모친의 염려와 만류에도 불구하고 우라가 상처를 극도로 악화시켰다. 결국 손책은 아우 손권을 불렀다. 난세의 천하쟁패는 내가 나보다 못하지만 인재등용은 내가 너만 못하니 강동을 지켜라. 젊은 영웅은 그렇게 비극적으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다.